아우, 맛있겠다. 너 이렇게 더운 날 이런 거를 해오니라고 그래. 고생했다, 야. 아우, 맛있겠네. 나 동태전 참 좋아하는데. 그래? 아우, 미안하다, 야. 밥이라 그랬다.
왜?
왜 이렇게 근심 걱정이 많아 보이시죠?
짜게 됐어. 그거 어떡하냐?
나 많이 짜요?
어?
나 한번 줘봐.
좀 짭조름해. 하나만 먹어봐. 먹어봐. 어때? 괜찮아? 밥에다 먹어야 되지.
짜!
짜지?
아, 짜!
어떡하냐? <laughs>
아우!
어떡하냐?
우와!
그렇게 짜?
이거를 이모 갖다 드리게요?
이렇게 짜게 된 걸 어떻게 갖다 주냐? 니네 아빠나 주고 말해라.
<laughs> 아빠는 짠 거 잘 드세요?
이렇게 짠 건 아빠도 못 먹어. <laughs>
일단 큰이모 드리려고 만드신 거니까 가보시죠.
에이,
<laughs>
에이.
갖다 줘. 그럼 버려?
아니, 아빠 준다니까.
아니, 큰이모 갖다 줘야죠. 재밌겠다. 엄마, 엄마. 짜게 됐다는 얘기 하지 마세요.
어, 알았어, 알았어.
뭐야, 이거는?
동태전 무쳐왔어.
동태전 어디서 나서 또.
큰이모 드리겠다고 이 동태전을 집에서
그러니까 여기까지 들고 왔잖아.
아주 땀을 빨빨 흘리면서 완전히 고생하면서 엄마가.
어. 어. 야. 그러게.
이모, 그래도 지금 해온 거니까 어떻게 드셔야죠.
응. 응. 야, 동태전에는 막걸리가 최고지. 막걸리 한 잔 먹어야지. 원래 전에는 막걸리가 최고거든.
아, 되죠?
궁합이 맞거든.
막걸리 있어요?
응. 그래, 막걸리 한 잔 먹으려고.
아, 네, 좋죠.
그렇지 않아 지금 출출했거든. 응.
<laughs>
아우, 맛있겠다. 너 이렇게 더운 날 이런 거를 해오니라고 그래. 고생했다, 야. 아우, 맛있겠네. 나 동태전 참 좋아하는데. 아, 왜 이렇게 짜냐?
어?
왜 이렇게 짜? 막 그래?
간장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
원래 간장 찍어 먹는 게 전 아니야?
아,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아우, 짜라. 어떻게 해야 돼? 아우, 미안하다, 야. 밥이라 그랬다. 왜 이렇게 짜? 아우, 짜. 아우, 세상에. 아우, 너 더운데 고생했는데. 어머, 세상에. 너 이거 막 소금 막 들이부었냐? 어, 너무 짜.
간장이 짠 거지.
왜 간장은 뭐가 짜?
아니, 여기다가 매실이랑 식초랑 넣었어?
아니, 그건 안 넣었지. 나는 겨자를 좋아해서 겨자만 넣었지.
아니, 매실하고 식초를 넣어야지.
아, 그래? 그럼.
그냥 이거만 갖고 왔으니까 당연히 짠 거지, 간장이.
아, 그러면은.
세상에 왜 막걸리 이렇게 단숨에 들이켜?
아, 맛있다. 너무 짜갖고 야 지금 목이 말라 그냥 죽을 뻔하겠다 야.
아니 내가 언니 더운데 그냥 이거를 땀 뻘뻘 흘려가면서 부쳐온 거니까 그냥 더 먹어봐.
아, 근데 너 그냥 땀이 너무 뚝뚝 떨어졌나 봐. 너무 짜서.
어디에?
너무 짜서.
어디에 땀이 떨어져?
<laughs> 어디에?
왜 이렇게 짜냐?
아니 어디에 땀이 떨어져?
너무 썩어. 막걸리가 맛있게 생겼는데 너무 너무 짜니까 세상에 좀 싱겁게 해야지. 나 간장 찍어 먹는 원래 전인데 안 찍어도 이렇게 짜니 어떡하냐?
아니 내가 밖에 나가서 동태전 먹을 때 보니 너무 싱겁길래 소금을 좀 더 넣었더니
아우 정말. 아우, 조금 먹을 수가 없네. 아우 속상해. 그냥 신경질 나 죽겠네.
난 뭐가 그렇게 짜다는 거야?
너무 짜. 아우 세상에. 나도 원래 짠 거 좋아하는데 짜도 짜도 너무 짜다 야. 봐봐 짜지? 아우 먹을 수가 없어 얘는 세상에. 아까운 거를 갖다가.
휴지 하나만 줘.
속상해 정말. 아까워서 이거 어떡하냐. 먹지도 못하고.
안 짠데 그렇게?
뭐가 어째? 네 혀는 혀도 아니냐? 아유 징그럽네 세상에. 이거 있잖아. 하얀 쌀밥 해갖고 먹으면 맛있겠다. 너가 정성으로 해놨는데 세상에. 나 원래 동태전 좋아하는데 그냥. 아 맛있게 먹을
생선 튀김이라 생각하고 밥에다 먹어.
그래 알았어. 고마워. 막걸리 한 잔 더 먹어야 되겠어.
근데 짠데 왜 계속 드세요?
아이고야 막걸리를 부른다 이것이 어떻게 짠가. 아이고. 아 맛있다. 얼마나 짠지 세상에. 야, 이 막걸리 한 잔 다 먹었어. 지금 취하려고 그런다 야. 아이고야.
자, 동태전 2개에 막걸리 한 통 다 드셔버렸어요, 지금?
그래. 두 개 먹다가 이거 뭐 막걸리 한 통 다 먹어버렸어. 내 이거 큰일 났네. 취해버릴 것 같은데. 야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웠잖아. 니는 막 하면서 야 땀을 뚝뚝 다 흘려버렸나 보다 야.
너무 더웠지.
아이고 날씨가 징하다.
아, 이게 땀 때문에 짜구나.
그랬는가 봐.
난 부침에서 너무 먹어가지고 집에서 물을 두 대를 먹어가지고 지금 배가 불러서
응? 아니 근데 이렇게 짠 거를 어떻게 그걸 짠지도 모르고 그렇게 먹었어?
하나 먹어보고 조금 괜찮은가 하고 또 다음 거 붙여갖고 또 한 장가 먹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6장을 먹었어.
응. 이거를?
그래갖고
환장하겠네. 근데 원래 저는 식어봐야 짠지 안 짠지를 알아. 뜨거울 때 먹으면 잘 몰라.
아 뜨거울 때도 짰어.
그래?
금방 붙여갖고 먹을 때도.
아 그러면은 잘못 온 거지 네가 전을.
아 그래갖고 나중에는 전분가루 있잖아.
어, 응,
감자가루하고 튀김가루를 더 묻힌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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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걔네는 이제 안 짜잖아, 양념 자체가. 근데 내가 워낙 이 동태전하고 계란에다가 소금을 많이 풀었나 봐.
응. 세상에 날씨가 더워서 더위 먹었냐?
해결이 안 돼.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아까워서 정말. 동태전에다 원래 소금 우리가 절이잖아. 그 뚜껑에서 팍 열어갖고 이렇게 열려갖고 이렇게 탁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솔솔 이렇게 조금씩 해서 살살살살 뿌렸지.
근데 아, 근데 이렇게 짤 수가 있어? 원래가 짰단 말이야 그러면?
그러니까 나도 어이가 없는 거야 지금.
참 기가 막히다 야. 정말 아까운 거를.
그러니까 계란에다가도 소금을 풀고 얘한테도 막 이렇게 하고 해서 야,
야, 니네 엄마 안경 써야 되겠어. 안경 좀 좋은 걸로 맞춰줘라.
왜?
아니 소금을 뭐 이렇게 이렇게 뿌렸다는데 내 생각에는 소금을 너무 많이 왕창 뿌린 것 같아.
<laughs>
눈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조그만 거 줘봐요.
그래, 조금만 먹어봐. 아이고, 조금만 거.
아니 조그만 거, 조그만 거 드시던 거 줘보세요.
그래 그래, 한번 먹어봐. 얼마나 짠지. 아우, 짜지?
짜냐?
그렇게 안 짠데?
엄마 원.
이모 휴지 좀 줘봐요.
정말로. <laughs> 저를 짜면서 무슨 안 짜다 그래.
<laughs> 안 짠데? 하나도 안 짠데?
아이고, 뱉어라 야, 뱉어야.
우리 엄마 짱이, 우리 엄마 짱인데?
아이고, 얼른 뱉어. 야, 속이 다 뒤집어질라 그래 야.
<laughs>
아유. 야, 그래도 오늘 기분 너무 좋다 야. 니네 엄마가 내가 좋아하는 동태전을 어떻게 알고 이렇게 짜디짠 동태전 해갖고 와서 막걸리를 한 잔 먹게 됐다.
그래도 제가 이모 기분 더 좋으시라고 선물 하나 갖고 왔어요.
응?
잠깐만 기다리세요.
추석 선물이냐?
아, 정답, 정답.
<laughs> 너무 좋다 야. 흑마늘 진액?
흑마늘 진액.
야, 이거 요새 좋다고 야 계속 그 의사 선생님들이 그러던데. 와, 너무 좋다. 승배야, 고맙다 야. 나 이거 진짜 먹고 기운 많이 낼게. 잘 먹을게.
<laughs> 이모, 추석 선물은 뭐?
고마워. 코끼리 흑마늘.
<laughs>
<laughs> 이모까지 안 챙겨줘도 되는데 고맙다 야. 야, 오늘 술맛 또 땡긴다. 한 잔. 아, 맛있다. <laughs>
너무 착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모?
하던 대로 해.
원래 이모 스타일이 내가 카메라 딱 안 두면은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싸가지 막 그러잖아.
아, 내가 언제 그랬어? 나는 야 평생 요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야.
예? <laughs>
아이고, 야 완전히 가식 덩어리다 야.
<laughs> 참나 원. <laughs> 아무튼 이 동태전은 비밀을 진짜 아유, 먹으라고 해온 거지 진짜. 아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